태아도타 적을 향해 견적 출검 봉두 우로 우백사롱 좌로 좌백사롱 왼편을 찌르며 좌협 표범 머리처럼 표두 은 구렁이처럼 은망 태아도타 칼을 던지며 여성 참사 비늘을 거슬러 영민. 표범머리처럼 표두, 은독처럼 양각 조천, 거꾸로 영민, 배를 찔러 탄복 도두어 훑으며 요략, 표범머리처럼 표두, 비벼서 치는 찬격, 거슬러 영민, 수도세를 하고 맞처럼